영에서 극대를 가질 때 참인지 거짓이 말해래. 영에서 극대를 가지면 절대값 에프엑스 한 것은 극대를 갖는다. 맞냐 틀렸냐 묻는 거야. 맞냐? 그럼 방금 무슨 생각이 들어? 영에서 극대를 갖는다고요. 그래서 어, 극대. 영에서 극대라니까 어, 이렇게 되면 되네요. 극대잖아. 이게 y equal f예요. 그러면 전체 절대값 하면 다 양이니까 어, 극대 맞네. 그럼 맞지? 맞냐고. 썰렁하다. 영에서 극대를 갖는 것 중에 이렇게 극대 가질 수 있잖아. 그러면 얘를 전체 절대값을 하면 어떤데? 여기가 이렇게 말아 올려질 거잖아, 이렇게. 그럼 뭐로 가자? 극소로 가질 수도 있잖아. 그래서 일 번은 틀렸다고. 이 문제 풀 때 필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이 아, x는 영에서 극대를 갖는다라는 표현을 보면서 여러분이 해야 될 일이 그래프의 모양을 대충 상상을 하는 거야. 어, 양에서 이렇게 되면 극대 가지면 절대가 보면 그대로네. 극대 맞네. 이 사람이 이거 하나 딸랑 내려고 이 문제 냈겠냐? 보니까 x축의 밑에서 극대를 가지면 뒤집으니까 극소가 될 수 있네? 아, 이거는 아니네. 이렇게 반례를 찾을 수 있어야 돼요. 이건 어려워. 내 설명 들은 건 쉽지만 여러분 스스로가 찾는 건 어렵다고. 그럼 이 번 어떤데? 이 번은, 자, 일 번은 전체 절대값 한 것을 음수인 건 말아 올리는 그래프야. 그럼 이 그래프는 뭔데요? 상상. 만약에 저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이렇게 된 그래프라고 쳐. 강. 이 문제와 관계없이. 이게 y equal 에프엑스예요. 그럼 y equal f의 절대값 x 그래프는 뭘까요? 내가 줄기차게 풀면 아들이 잠이 온다니까, 원래. 매노 좀 우리 복습은 이렇게 해야 되니까. 이 그래프 어떻게 돼? 말을 해라. 자, x자리에 마이너스 x를 대입해봐. 그 말은 y는 f의 절대값 마이너스 x예요. 그래 보니까 뭐 절대값에 마이너스 x는 x는 같잖아. 그 말은 x자리에 마이너스 x 넣었어요. 그래도 똑같아. 이 말은 x에 마이너스 x 넣는다는 말의 의미가 뭐지?
주어진 그래프를 y축에 대칭 이동시켜요야. 근데 안 시킨 거와 같지? 그 말은 이 그래프 자체가 y축의 대칭인 그래프예요. 예를 들어 이 문제가 아니고 지금 뭐 하고 있어요? 지금 수 원 복습하고 있는 중이야. y는 중삼 거, y는 x제곱 있어. 얘를 x축에 대칭 이동시켜봐. 그 말은 y는 마이너스 x를 넣는 거예요. 이렇게. 에? 넣어보니까 똑같잖아. 이 말의 의미는 요거를 y축에 대칭하니까 이렇게 돼 있고요. 허연 거를 y축에 대칭하니까 요리 가니까 대칭 이동해봐야 안 한 것 같으니까 이 그래프 자체가 무슨 y축의 대칭인 그래프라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이 그래프는 얘 그래프는 y축의 대칭인 그래프야. 그러면 문제는 얘하고 얘가 언제 같아? 절대값이 x가 양수면 얘가 어떻게 돼요? x로 나오잖아. 그 말은 얘와 얘가 언제 같아? x가 양수면 에프엑스가 되니까 이 그래프와 이 그래프는 x가 양수일 때가 같아요. 그럼 양수일 때 같으니까 결국은 뭐야? 요 그래프가 뭔데? y equal f의 절대값 x 그래프야. 근데 이 그래프는 어떤 그래프라고? y축의 대칭인 그래프니까 여기만 있는 게 아니고 대칭해서 뭐, 뭐, 아이고, 참 그렇다. 이렇게 된 그래프가 되겠지. 무슨 말이냐? x축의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를 그대로 놔두고 얘를 대칭 이동한 그래프의 모양이 뭐다? 요 그래프라고요. 다 했어. 이 번 한 문제 풀 자격이 됐다. 빨리 한번 풀어봐라. 아직 문제 푼 거 아니다. 얘가 극대를 가지면 절대가 x 나온 것도 극대냐를 판단하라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 해석해 준 게 y equal 에프엑스 그래프가 이래 된다면 y equal f의 절대값 x 그래프는 오, x가 양수일 때 똑같아 양수인 거 선택. 이 그래프를 y축에 대칭 이동하세요. 이거죠. 대칭 이동. 이 문제와는 전혀 관계없지만 이 그래프는 뭐예요? 영에서는 극대 극소가 안 되지? 그런데 대칭 이동하기 극대가 되네. 아, 극소가 되네. 물론 이거 얘는 아니지. 저게 x는 영에서 극대를 가지면 얘가 극대를 갖냐라는 걸 물으니까. 자, 빨리 해라, 이제. 내가 이 문제 풀, 어, 뭐야, 연장을 여러분들 말해줬어요. 요 그래프 왜 그리는지. 그럼 여러분 상상하는 거야. x는 영에서 극대되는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고요. 그 그림을 갖고서 한번 저거 되는지 한번 찾아보라고. 이게 아마 수능이나 어딘가에 기출문제인가 그래요. 평가원이나. 기역, 니은, 디귿 옳으냐 그러냐.
답은 참, 거짓. 말을 해라. 답은 참. 내가 F 그림이 영에서 극대니까 뭐 이렇게 가서 좀 더 넉넉하게 가는, 아니, 급격하게 갈 수도 있잖아. 어쨌든. 그럼 이 그래프는 얘 그래프 뭔데? X가 양수일 때 그래프인 요 그래프를 대칭하니까 요렇게 되는 그래프잖아. 그래 극대가 맞지. 혹은 얘가, 아이고 난 몰라요. 여기가 좀 급격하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꺾어줘도 괜찮잖아. 이렇게. 그러면 얘 그래프는 극대니까 절대값 하니까 요 그래프와 또 요렇게 된 그래프잖아요. 그럼 역시 극대를 갖는 거죠. 극대를 가지면 고점의 오른쪽 거를 대칭 이동시키면 여기가 최대 뾰족하게 위에 요 부분에 제일 크다면 꺾어도 똑같이 얘가 제일 클 거니까 극대가 맞다. 그래서 오케이. 됐나요? 이렇게 해서 기역 일 번, 이 번 해결했다. 그냥 한번 확인 정도 해보라고. 그래프 모양이 어떤 모양인지. 이 문제에서는 일 번에 전체 절대값하는 그림 밑에서 말아 올린다. 이 번은 쟤를 X축 양쪽에 있는 것을 Y축에 대칭한 그래프다 라는 어디 거야? 수원에 대한 확인을 해야 합니다.